어떻게 지울 거냐고. 이쁜 척하지 말고.
제가 아버지 생신을 위해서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럼 어딘지 알잖아.
언니가 좋아, 내가 좋아.
시작! 자, 결승전입니다. 멍푸치노를 건 한판 승부. 자, 꼬리 먼지 꼬리 꼬리 꼬리.
강아지 달리기 대회에서 우리 꼬리가 1등을 해서 멍푸치노랑 간식을 받았어요. 우리 꼬리가 토너먼트를 다 해서 1등을 했습니다. 꼬리야, 꼬리 잘했어요. 축하해요, 꼬리.
아우, 맛있나 봐 얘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통 속에 들어갔어. 통 속에 들어갔어.
찍어줘, 찍어줘. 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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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봐. 꼬리야, 꼬리.
야, 너도 먹어.
제육덮밥.
이것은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랄랄랄라 잘 져서 드세요. 야야야.
그쪽 쪽도 한번 먹어봐도 괜찮다는 얘기지.
제육도 먹을래?
왔다, 왔다, 왔다. 그녀들이 왔다.
안녕하세요.
왔다.
저거 하셔야죠.
그렇지, 뭐라죠?
포르치네 만족. 포르치네 만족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거 먹을 자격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포르치네 만족.
포르치네.
Crema di gamberi. And one more.
잘 먹었습니다.
어떡해! 난리 났다. 와우! 어떻게 지울 거냐고. 뚜껑. 불쌍한 제가 왔어요. 아까는 맥주인 척하는 탄산수였다면 지금은 진짜 맥주입니다, 여러분. 두 캔째고 저렇게 작은 사이즈의 그림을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인가 싶은데 또 시작해봅니다. 그래서 완성이 됐는데 사실 다 완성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숨은 의미를 굳이 찾아보자면 정하야, 행복 하길 바래 언제나 너가 라는 말을 제가 저한테 한번 써봤어요. 사실 완성이 된 건 아닌데 <laughs> 이거부터 큰일이 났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제가 진짜 사람을 못 그려가지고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그림이 제 그림마다 있는 1993도 있고 노력했다는 거. 아, 맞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초승달도 여기 자그맣게 있어요. 완성! 끝! 피팅의 현장. 착장의 시간이 왔습니다. 화이팅! 아, 난리가 났어요. 앞으로 더 난리가 나겠죠?
안 예뻐.
제가 언니한테 시계를 빌려준다고 했는데 제 집을 털어왔어요. 주려고 계속 보게 되고 신경 쓰이고 좀 많이. 아, 손, 아니 그 팔 좀 들흔들으라고. <laughs> 들흔들어. 괜히. <laughs> 아, 전복 진짜 좋은 거 알지?
알아.
미쳤네. 오늘 치즈 돈가스만 있는 게 아니었어?
음.
웬일이니? 오랜만에 가족 식사. 엄마가 버터에 구워준 전복. 역시 치즈 돈가스.
앉아.
<laughs> 언니가 이거 먹고 한식 뷔페네.
정화가 있잖아.
맥주 마셔? 뭐 잔 가져가?
잘 먹겠습니다.
두 개만 가져와.
귀엽다.
동인천 이런 귀여운 게 되게 많네. 날씨 너무 좋다. 헉, 옛날 옷집.
이거는 이런 옷 입고 사진 찍는 거야.
아, 사진 찍는 거야?
여기서 옷 빌려 입고 의상 대여해 주는 거야.
아, 파는 게 아니고?
어, 이런 옛날 옷들 있잖아.
뭐야? 쟤 뭐야?
내가 갈라는데 받았어, 가자.
뭔데?
아, 약간 그런 거. 불량식품 팔고 막 옛날 오락실, 옛날 오락실.
헐. 언니가 제가 좋아할 것 같다고 데리고 온 작은 사전이에요.
이거 그거다. 브레멘 음악대의 약간 어른 버전인가?
체코버. 진짜 이거는 짱인 것 같아.
근데 요거
이것도 너무 책갈피도 너무 예쁘다. 예쁘다. 하지만 아직 다 못 읽은 책들이 많아서 책은 안 샀어요. 점심 먹으러 온 베트남 음식점. 뭐야, 메콩싸롱? 진짜 베트남 같아. 그렇지 않아, 진짜? 응.
국물 잡수하고. 짜장면 남으면 싸가도 돼.
평생 이런 거만 먹으면 살 빠질 수 있을 것 같아. 다이어트 할 수 있어.
지금 준비된 스프은 당근이랑 비트를 이용한 스프입니다. 샤프론 소스를 곁들인 관자 요리예요.
네. <laughs> 약간 뭔가 살짝 게살 이런 거 같잖아.
스테이크 중앙 부분을 살짝만 커팅해서 굽기 한번 보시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맛있어.
예쁜 척하지 말고.
이쁜 척하지 말고 먹으라고? 이쁜 척하지 말고 먹으라고?
되게 조그맣게 잘라야 되잖아, 그지?
아니지. 그럴 거면은 진짜 이쁜 척 할 거였으면은 요만큼 먹어야지. 이렇게. 맛있어. 이거 그러고 나서 봐봐.
닦아야지 말아.
<laughs> 스테이크 맛집 뷰 맛집. 더 어두워지니까 너무 예쁘다. <laughs> 맛있었니? 사랑하는 혜진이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끄지 마요, 끄지 마요. 언니 생일 축하해요. 안녕. <laughs> 내 택시다. 정민 씨가 제 아버지 생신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정민이고요. 제가 아버지 생신을 위해서 또 아버지가 제가 원래 소소하게 10,000원짜리로 하려다가 <laughs> 10,000원짜리 하고 싶었어요.
<laughs>
아니면 여기 가운데라도 10,000원짜리 아니면 가운데만 5만 원, 나머지 테두리 10,000원 하려고 했다가 그냥 쓰는 김에 서로 기분 좋게 하자 해가지고 저기 5만 원짜리 한번 깔아봤고요. 이게 돈방석이에요.
네. 아, 돈방석이시군요.
돈방석. 우리 아빠 돈방석에 못 앉아보셔가지고 <laughs> 이렇게라도 앉아보시라고 제가 소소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아.
구매 좌표 원하시면 말씀 주세요.
<laughs> 네.
이거 여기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이거 넣는 것만 돈만 있으시면 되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돈만 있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요거 스티로폼이에요.
뒤에는 어떻게 돼 있어?
방석.
아, 알겠습니다.
<laughs> 뭐 별거 없어요. 이거 얼마 안 비싸요. 이거 이 자체는
맛있게 깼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신 축하합니다.
황황.
그렇지. 아닌 건 많이 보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축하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원샷? 아니?
우와, 슬리핑 뷰티 스토리야?
어.
잠자는 숲속의 공주야?
감사하다 빨리 말씀드려.
감사합니다. 예쁘게 쓸게요. 정말 너무 행복해요.
<laughs>
와, 이게 말로만 듣던 New Advanced Night Repair Eye Concentrate Matrix 갈색병의 기적인 거예요? 우와, 살아생전 이걸 써보다니.
뭐야?
우와!
오!
잠자는 숙소의 공주라서 안 돼 넣어줬나 봐.
아, 너 못 봤어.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이거 되게 좋은 샴푸라고 하던데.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던데. 디도에서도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뀨! 점심시간에 엄마랑 언니랑 저희 집 앞과 사무실 앞에 있는 냉동 삼겹살 집에 왔어요.
이게 엄청 두꺼워가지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좀만 더 이따 하라고?
저 냉삼 진짜 좋아하는데.
떡볶이랑 된장찌개. 된장찌개는 시키셔야 돼요. 서비스 아니에요.
<laughs> 공깃밥도 이렇게 나와요. 잘 먹겠습니다. 춤이 너무 겹치는데?
이게 진짜 고수야. 아, 그만하고 싶어.
이게 그 불고기 백반인가요?
네. 먹고 여기 앞에서도 찍어도 되겠다, 그치? 어, 찍고 있었어? 오늘도 역시 주황색 립스틱을 바르고 핑크 색깔 립글로스. 나 오빠 사랑하나 봐. 왜냐면 맛있는 거 먹으면 오빠 데려오고. 아, 진짜로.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꼭 카메라 켜졌을 때 그런 말 되게 자주 하더라.
나 진짜 오빠 사랑하나 봐.
근데 맛있는 거 먹을 때 누구 생각나면 그거 사랑하는 거랬어. 나도 누구 사랑하고 싶다.
나 사랑해.
엄마가 유튜버해.
아, 너무 맛있어. 엄마 맛집 블로거해. 맛집 유튜버.
맛집 유튜버.
그 완전 구수하게 표현을 하면서.
아줌마들이 보는 거지.
아, 막 이렇게 자박자박한 소스에다가
엄마가 그러냐?
내가 그런 과가 아니어서 힘들어.
아니, 언니나 그렇게 할 수 있지. 엄마는 그렇게 못하지. 아니, 그 우리 집 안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언니밖에 없어.
넉살이 없어. 넉살은 내 거다.
어릴 땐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런 불고기나 갈비찜 같은 거 별로고 구워 먹는 고기가 좋아.
너무 맛있어.
표정으로 표현해주세요.
어제 나 인스타그램에 누가 그 트레이닝복 올린 거에 모자 신라면 봉지 같다는 거야.
봤어.
신라면 뭐? 봉지. 그 주황 빨간 색깔에 근데 보는데 자꾸 진짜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야.
짜증나.
네, 난 그래가지고 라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근데 여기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 것 같아.
나만 알고 싶어.
인천 상륙작전 앞에 이런 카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하고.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럼 어딘지 알잖아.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 전 세계 하나인데. 망했어. 너가 다 망쳤어. 그냥 이제 공개하게 왜 청량로 139번 길이에요.
우리 둘만 있을 때 얘기하다가 언니가 좋아, 내가 좋아? 내가 좋아, 나는.
아, 둘 중에 택 1.
사실 일 못해.
왜 못해?
근데 아픈 손가락들이야.
그럼 누가 더 아파?
네가 더 아파.
그럼 누가 더 예뻐?
예쁜 거는 우열을 가릴 수는 없어.
그래도 조금 더 예쁠 수 있잖아.
좀 달라.
어떻게 다른데?
아름다움이 달라. 넌 좀 화려하게 예뻐.
어떤 그리고?
언니는 조금 우아하게 예뻐.
그럼 난 산티나?
아니, 아니, 싼티는 안 나.
끝이야? 난 화려하다. 끝?
화려하고 이뻐.
누가 더 사랑스러워?
얘들아, 엄마 왔다.
엄마가 내가 더 예쁘고 내가 더 사랑스럽고 내가 더 좋대. 여기 다 찍었어.
눈물고. 난 내가 제일 사랑스럽고 난 내가 제일 예뻐. 그럼 된 거 아니야?
뭐야?
아, 커피에 취하고 분위기에 취한다.
아이라인 그리다 막 끊겼어. 어떻게 그러지?
어디 어디?
너 점점점점 찍니? 점 많이 찍어서 있니?
너 점묘법이라고 아니? 그림 그릴 때?
점묘법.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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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묘법 알아? 점으로 그림을 완성하는 점묘법이라는 게 있어.
그런 거 같아. 아이라인이 진짜 봐봐.
화가마다 본인의 스타일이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촬영은 그냥 일반 화장할 때랑 다르게 좀 진하게 해야지 화면을 잘 받는
어.
섀도우도 좀 더 해봐.
거야.
그리고 진짜 미안한데 시계 거꾸로 쳤거든?
갖다 발라.
아, 나 근데 시계 원래 이렇게 막 그건 몰랐겠지?
정민아 몇 시야?
원래 어떻게 만들어?
아.
진짜 언니 눈썹 좀. 왜 저렇게 그리지?
야, 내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 누군지 알아? 백수도사 무도사 눈썹 알아? 이렇게 가자.
아니, 언니, 나는 언니가
아니, 이게 잠깐만. 이 꺾이는 각도가
나중에는 촬영할 때 내가 눈썹 그려줘야겠다. 훨씬 더 예뻐질 수 있어.
그렇다면 고맙지. 시시해, 시시해. 내가 만든 노래야. 그렇다면 고맙지. 시시해, 시시해.
비주얼은?
아, 나는 CM송 전문이야. CF에 나가는 노래 전문.
그렇다면 고맙지. 谢谢谢谢. 2절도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촬영 가는 날 엄마가 사다 준 유부초밥.
전 유부초밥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엄마가 싸준 유부초밥은 맛있어. 그래. 어, 고맙습니다.